예. 통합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문창극 총리 후보자가 갑자기 송구하다며 사과를 하고 나섰습니다. 며칠 전 그의 말을 그대로 돌려줍니다. 사과는 무슨 사과할 게 있겠나? 국민들의 얼굴에 먹칠일랑 그만하고 다만 후보직에서만 즉각 내려오십시오. 법적 대응 운운하다 갑자기 들이민 '사과'에서 밀어붙이겠다며 인사청문회 요구서만 달랑 국회에 던져놓겠다는 대통령과 집권 여당의 오만함 속에 나온 이번 '사과'에서 진심을 느낄 수 있는 국민은 아무도 없습니다. 문창극 후보자의 그간 강연과 수많은 칼럼을 보면서 어떤 조그만 오해도 없이 충분히 그 본의를 이해했습니다. 바로 그 본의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은 큰 충격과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러니 그의 사과에 일말의 진심이라도 담겨 있다면 이제 그만 총리 후보직에서 스스로 내려오십시오. 억지 춘향식으로 하나씩 시인하는 그의 사과 속도보다 하나씩 더 새롭게 밝혀지는 의혹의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해군 장교로 복무하던 1970년대 중반, 무려 1년 반을 무보직 상태로 대학원에 다녔다는 사실까지 밝혀졌습니다. 감히 상상하기 어려운 엄청난 특혜입니다. 여기에 무엇이 더 나와야 되겠습니까? 오늘 아침 문창극 후보자가 사퇴 요구를 묻는 기자들에게 야당에 가서 물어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분명히 또박또박 일러주겠습니다. 총리는커녕 국민으로서의 자격도 미달이니 즉각 사퇴하십시오. 대통령의 추상 같은 지시가 있었는지 갑자기 문창극 후보의 방탄복을 자임하는 새누리당에게도 경고합니다. 일본의 고노담화 훼손에 아무리 정면으로 대응하겠다고 소리친들 누가 믿겠습니까? 위안부에 대한 일본의 사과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자를 총리 후보로 지명하지 않았습니까? 문창극 후보 지명 철회야말로 일본의 역사왜곡 행태에 보내는 가장 강력한 경고입니다. 이상입니다.